자, 다음 회사 어디냐면은 바로 살아나길 바라는, 살아나자! 부활하자! 다시 살아나 제발! 엠지입니다. 자, 대형 보험사가 계약을 인수하는 조건으로 이런 기사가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금감원이 상위보험사 니네들이 이거 계약 인수 부분적으로 해! 이렇게 해가지고 회사가 아마 그렇게 되는 방향을 기도해 봅니다. 기사도 계속 나오고 있고 하니까요. 자, 엠지는 다른 거 볼 거 없고요. 입수 플랜, 입원하고 수술하면 보장해주는 거, 요게 여러분 강점이고, 제가 볼 때는 입수 플랜만 타사보다 유리한 점이 있는데, 요 입수, 입수 플랜을 경쟁할 수 있는 회사가 어디냐면 하나 손해보험이에요. 케이디비 생명도 입원하고 통원하면 사십만 원이었잖아요. 케이디비가 입원하고 통원하면 사십만 원인데 얘는 입원해야 사십만 원이니까 여러분들은 입원하고 사십만 원, 입원하고 통원하면 사십만 원 어느 거 할래요? 입원해야 사십만 원하고 입원해도 사십, 통원해도 사십, 어느 거 할래요? 자, 답 나왔죠. 자, 케이디비 비슷한 구조가 있고 하나 손보 비슷한 구조가 있고요. 이 엠지가 전이암 플랜이 좀 좋은데, 전이암 플랜이 실제보면 이만 원에 upselling 하긴 좋은데 팔릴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지금 회사가 뭐 망하느니 안 망하느니 뭐 청산하니 이런 상황에서, 그죠?